Hi everyone, my name is Grace Choi. I am a sophomore at Georgia State University studying neuroscience and I am on the pre-med track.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의사가 되고 난 다음 뭘 하고 싶은지를 얘기를 해봤는데, 이번 영상에서는 제 어린 시절, 이제 미국에서 preschool부터 유치원 때 얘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솔즈베리라는 작은 도시에서 어, 태어났고요. 이제 좀 작은 도시, 좀 시골 쪽이라서 제 나이 또래인 애들이 별로 없었던 걸 기억이, 기억은 나요. 그런 기억은 나는데, 그래서 뭐 고양이랑 같이 놀고 강아지랑 같이 놀고, 그리고 집에서는 거의 한국어를 했었죠. 한국어를 진짜 잘했었대요. 유치원 갈 나이가 됐는데 유치원을 들어갔는데 거기서 동양인이 두 명밖에 없었어요. 저랑 제 친구, 같은 반에 있었던 친구 두 명. 딱. 그리고 그 아이도 한국인이었어요. 그래서 그 아이랑도 아직도 연락을 하고 있는데, 그 제가 들었을 때는 한국말만 할 수 있어가지고 유치원 들어갔을 때는 좀 놀림을 많이 받았었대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얘는 왜 한국어를 못, 어, 영어를 못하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이제 엄마랑 언니한테 막 울면서 막 집에 가서 막 아, 애들이 나 놀린다, 친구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대요. 그리고 스낵 시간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기억나는 거는 어렸을 때 제가 이제 경기, seizure 뭐 아무 많이 넘어갔었대요. 근데 많이 넘어가니까 걱정이 됐는데 그 학교에서, 유치원에서 스낵 타임이었는데 이제 애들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엎드려라 이러고, 이러고 있었는데 그때 기억이 딱 끊기고 어, 딱 눈을 떴는데 선생님, 제가 진짜 좋아하던 그 백인 여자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선생님 팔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병원에 실려갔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진, 그 유치원 때를 생각하면은 기억나는 건 이제 그 한국인 딱 한 명 친구 하나랑, 그리고 어 항상 줄을 서면서 돌아다녀야 되는 거. 그래서 아마 제가 어릴, 어릴 그래서 제가 아마 어릴 때도 좀 병원에서 많이 다닌 기억과 뭐 제가 이제 넘어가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가지고 아마 이렇게 제 꿈을 선택하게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네, 그래요. <laughs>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제 유치원 시절 그리고 미국에 살면서 좀 처음에 힘들었던 시절을 얘기를 해봤는데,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그 성인 됐을 때까지 저의 의사 제가 봐왔던 의사들을 어, 한번 그런 스토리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So I hope you guys enjoyed this video. Um, yeah, it was very all over the place, but I hope you guys got an insight on how I grew up from when I was a baby and uh, and my first interactions with other kids my age when I couldn't speak English that well. So I hope to see you in my next video. 다음 영상에서 봐요.